아, 모기 같아. 4등, 4등. 하나는 5등. 4등 5등 뭐지? 4등 5등 뭐지? 4등은 키링이고 5등은 사진이래. 사진 뭐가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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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시면 많이 보셨.
우리 뭐 이거야? 제가 돼 있는 거예요. 돼 있는 거예요. 아, 5등 괜찮아. 5등은 트랙 사진 좋아. 아, 똑같은 거야. 사진 4개 골라줄게요. 네. 좋지, 오히려. <laughs> 그래? 오히려 좋죠. 제 움직이네. 아니, 괜찮아요.
아니,
어. 좋아.
아, 저렇게 컵이 있구나. 카드 먼저 드릴게요. 컵은 주는 거야?
한번 주셨다.
아, 저 아. 영수증 하단에 이벤트 내용 있는데 한번 읽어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맞아.
아, 이벤트 고를까요?
나래요.
핑거 스테이크. 샌드위치, 스테이크 샌드위치. 오.
일단 이때까지만 갔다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로 가구나. 다 들어가? 와. 이거겠죠?
이거 바로 드릴게요.
와.
여기 오셔서 있으세요?
무대. 떨어졌어. 나는 노래다.
이것도 무료야?
응, 하나씩 다 챙겼지. 5등.
네.
6등. 5등.
네, 괜찮아요. 이게 5등이고 6등이에요. 6등은 3장, 5등은 1장.
6등을 3장, 5등 한 장.
네, 여기 하나. 3개.
닉네임 베스트와 함께 같이 돌아다녀봤는데요. 여기는 더원더원이라는 카페, 아니 혼마 세인트님의 원우 전시회를 갔다 온 특전과 그 롯드들이 있고요. 여기 위쪽 여기에는 혼마 김남근님의 Dear My Universe라는 우지 생카를 갔다 왔습니다. 여기 밑에 여기는 지훈이의 비밀 다락방이라는 다른 우지 생카를 열어주신 분의 우지 생카를 갔다 왔고요. 그럼 하나씩 한번 소개해보도록, 원우 전시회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우 전시회는 일단 저는 선입금으로 갔다 왔는데요. 제 동행 베스트는 현장 입장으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현장 입장인 닉네임 베스트는 어떻게 봤냐면 이렇게 원우 사진과 저희는 23일 토요일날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원우 사진과 이런 입장 티켓 같은 걸 받았습니다. 입장 티켓, 티켓 같은 거 받았고요. 이게 저희 동행인 베스트가 받은 현장 입장 특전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제가 받은, 이거 빼고 제가 받은 선입금 특전입니다.
이거는 선입금 특전에서 받은 lanyard라고 하는데요. 아마 뭐라고 하더라? lanyard라고 하는데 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아마 입장 목걸이 같은 건데 저 안 차고 있었거든요. 귀엽죠? 그래도 예쁘네요. 이튿날 일요일은 파란색이었던 걸 기억합니다. 못 갔지만 사진을 봤어서 대충 압니다. 그리고 똑같이 원 사진 이렇게 받았고요. 더원 더원. 이런 포토북 왔는데요. 오, 벌써 너무 예뻐요. 포토북 안에 원 사진이 들어있네요. 한번 볼까요? 일단 보이네. 아, 이 간단하게 심플하게 책으로 돼 있는 책자 구성이고요. 안에 원우 한번 봅시다. 와, 원우 너무 귀엽다. 아, 원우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요? 저 이 차탄 좋아해요. 맞아요. 저 이 차탄 좋아해요. 이거 이때 또, 아! 이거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예쁜데, 원우? 어머, 너무 예쁘다. 다 팬사 때인가봐요, 팬사 때. 팬사 때 나왔던 원우들인 것 같습니다. 몬스터로는 없나? <laughs> 와, 너무 예쁘다. 아이고. 와, 너무 예쁜데? 아, 귀여워! 오, 저 이거 저장해놨던 것 같아요. 저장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예쁘다, 예쁘다. 눈망울 너무 또망또망해요. 어떡해. 와, 귀여워. 치명적인 귀여움이다. 일단 이렇게 세인트님이 준비해주신 이런 특전들은 여기까지고요. 기본 특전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이번에 제가 뽑은 로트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등이랑 5등밖에 못 뽑았는데요. <laughs> 4등 뽑아서 요런 이 말랑키링을 받았습니다. 말랑키링. 말랑키링. 한번 볼까요? 아, 귀여워. 치명적인 주태. 아, 귀엽다. 오, 너무 귀엽잖아요? 4등 당첨 시 받을 수 있는 말랑키링. 그리고 5등 당첨 시 인화 사진이었는데요. 제가 총 로트를 4번 했어요. 4번 해서, 기본 특전으로 로트 한 장, 선입금 로트 한 장, 로트 한 장, 현장 입장 로트 한 장 이렇게 두 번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로트 두 장은 공짜로 했고 두 번은 제가 돈을 내고 했는데 그 중에서 맨 처음 했던 로트에서 4등 하나, 5등 하나, 그 다음에 두 번 더 돈 내고 했는데 5등이 두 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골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몬스터 원우와, 아, 너무 예뻐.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 홈런 때 원우, 아니네, 팔로우 어게인 홈런 때 원우. 아, 너무 귀엽다. 아, 치명적이야. <laughs> 이렇게 원우. 이건 아마 그 앵콜 때 같죠? 너무 귀엽다. 아, 제가 골랐는데 너무 오랜만에 지금 월요일날 찍고 있거든요. 너무 옛날이다. 아, 귀여워. 아, 이거 아까 저기 여기 들어있던 사진이었죠? 이거하고 맞아, 이것도 이거 크리스마스 인형 산타 원우까지. 야, 너무 예쁘다. 근데 손자국이 너무 많이 났네. <laughs> 이렇게 인화 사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여섯, 총 2장씩 해가지고 6장을 받았습니다. 그 말랑키링 하나 받아 다행이에요. 너무 귀엽다, 이 말랑키링. 달고 다녀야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네, 혼마 세인트님의 원우 전시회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번에 혼마 김당근님의 원우 전시, 아니 우지 생카 Dear My Universe라는 생카에 갔다 왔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이거 이번에 입덕하고 처음 알게 된 혼마, 처음부터 알게 된 건 아닌데요. 생카를 찾아보면서 알게 된 혼마분입니다. 혼마분인데요. 생카를 찾아보면서 알게 된 혼마분인데요. 어떻게 안에 전시 우지 생카 찾아보다가 이번에는 저번에 원우 생카를 갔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혼마분들이 생카를 여는지 모르고 아무 때나 막 갔다가 아, 다음번에 무조건 혼마분들이 연 생카 가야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혼마분들의 생카 막 서치를 해보다가 김당근의 생카를 딱 보고 아, 이거 무조건 가야겠다. 전시회까지 한다고? 홍대? 무조건 가야지 하고 갔던 생카였습니다. 근데 거기에 내컷 사진까지 있어가지고 너무 예쁘게 잘 찍었어요. 이거 봐요. 저는 찍기 싫어가지고 우지로만 사진 찍었습니다. 여기 너무 귀여워요. 여기 밑에 우지. <laughs> 누가 봐도 우지지 않습니까? 너무 귀엽죠? 이거 메뉴 이름은 청포도 에이드라고 청포도 에이드입니다. 청포도 에이드. 아직 안 먹었어요. 저는 에이드를 잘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은 그냥 시키긴 시켜야 되니까 청포도 에이드 하나를 시켜봤습니다. 제가 갔을 땐 5시 40분이 넘은 시각이라서 아쉽게도 롯데는 종료가 됐더라고요. 전 솔직히 롯데라고 싶었거든요. <laughs> 롯데가 너무 예뻐가지고 갔었는데 롯데가 이사 종료가 돼 있었더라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롯데 포기하고 응모권이 됐습니다. 여기 이렇게 응모권 할 수 있게 돼 있길래 응모권 한 장을 여기 밑에 붙여주시길래 저도 응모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도 나 생일 축하해 라고 여기 영수증에 적혀있더라고요. 전 발견 못했는데 저희 베스트가, 닉네임 베스트가 발견해가지고 지훈아 생일 축하해 라는 거 뒤늦게 나마 한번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훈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했어! 그리고 여기서 Dear My Universe에서 받은 종이컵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넣어주시다. 그리고 여기 받은 특전은 음료 특전 막 디저트도 있었는데 디저트는 제가 좀 잘 안 먹어서 일단은 음료만 받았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다 끊어봅시다. 음료 특전만 받아온 거거든요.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와, 이거 아까 그 음료수에 붙어있던 그 사진하고 그 귀여운 우지 그림들, 우지를 닮은 하얀 고양이들 그림들과 우지의 두컷 필름. <gasps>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너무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두컷 필름. 사진 너무 잘 나왔는데? 역시 혼마분. 역시 이래서 혼마분 생카를 봐야 돼. 일단 이렇게 그리고 우지 그림 엽서입니다. 아이고, 그림 엽서. 귀엽다. 너무 귀엽죠?
일단 이렇게가 특전이 끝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나눔존에 있던 스티커들 한번 가져와 봤어요. 스보시, 쿱스, 그리고 우지 사진, 우지 그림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습니다. 휴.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왔던 우지 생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이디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아, 이분도 혼마분이었던 것 같긴 해요. 이분도 혼마분이었던 것 같은데 이분은 지훈이의 비밀 다락방이라는 이름으로 카페 라레에서 진행했던 분입니다. 아까 여기는 카페 다이아스라는 곳에서 했던 김남관님, 홍마 김남관님 생카고요. 여기 지훈이의 비밀 다락방은 카페 라레라는 곳에서 진행하였습니다. 일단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특전. 이거는 보스마청 아이스티와 일반 쿠키 세트를 받아왔고요. 이게 이렇게 세트. 이게 보스마청 아이스티, 이게 일반 쿠키에 붙어있는 지훈이. <laughs> 귀엽다. 그리고 이게 쿠키 주문 이 세트 사면 주는 종이컵. 너무 예쁘죠? 아, 너무 예쁜 것 같아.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이거는 특전입니다. 이게 두 개를 같이 사면 주는 특전이라고 합니다. 한번 다 열어볼게요. 꺼내볼게요. 이렇게 이런 뭐라고 하지? 아, 포토매틱이 들어있고요. 이건 아마 기본으로 들어있는 사진인가봐요. 그래서 똑같은 포토매틱 두 개. 이렇게 포토매틱이 들어있고요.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다. 지훈이, 우리 지훈이, 우리 지훈이, 우리 지훈이. 그리고 여기도 기본으로 들어있는 특전 사면 주는 지훈이 포카들. 어머, 귀여워라. 이렇게 지훈이 이런 포카 하나 뒷면 이렇게 생겼고요. 너무 너무 예쁜 포카. 저 이 포카 이거 너무 참 좋아요. 뒤에는 이렇게 적혀있고요. 아! 생얼 포카다. <laughs> 생얼 포카. 지훈이 비밀 다락방이 적혀있네요. 그리고 포차코리, 아니? 포차코에 모자 쓰고 있는 지훈이. 마지막 높게 따진 지훈이. <laughs> 이지훈. 그리고 요런 그 포토카드에 대놓고 될 수 있는 이런, 아니, 이거 말고 이런 그 뭐냐 포토 필름이 들어있는, 포카 필름이 들어있네요. 짜란. 그리고 이 쿠키에 붙어있던 스티커 하나하고 포토매틱 비슷하게 생긴 스티커 하나가 영화 포토 스티커? 아니네? <laughs> 아무튼 이런 필름 스티커 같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무튼 이런 네컷 포토가 들어있으면 너무 예쁘죠? 아, 저 이 사진 너무 좋아요. 아, 이 우비타탕을 너무 좋아합니다. 아, 너무 예쁘잖아요. 해피 우지데이. 사실 이거 우지한테 우지 생카 갔던 것도 우지 생일 하루 지나서긴 한데요. 네, 토요일밖에 시간이 안 돼가지고 <laughs> 닉네임 베스트와 토요일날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럭드입니다. 럭드. 이거가 6등이고 5등인 걸로 기억해요. 6등으로 포토매틱이 하나씩 포토매틱 3개를 고를 수 있었어요. 총 2번 했거든요. 1,500원, 1,500원 어때? 해서 총 2번. 그렇겠네. 이렇게 지훈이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쁜 지훈이. 아, 예쁘다. 뒤에도 글씨가 적혀있는데 모으지 못했고요. 사실 이거 모으면 주는 게 이건데 사장님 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이 주셨습니다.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시간이었거든요, 그때가. 그래서 주신다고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제가 저를 어지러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5등. 이거 3개 중에, 4개 중에? 4개 중에? 얼마 없었어가지고, 제가 늦게 와서 얼마 없었어가지고, 3개 중에 1개 고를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우지 이렇게 데코 포토까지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와 원우 전시회까지 다녀온 23일 토요일 브이로그 캐럿로그였습니다. 지금까지 채널의 주인장인 우아해 원랑이는 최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유. 안녕.